오늘은 사순절 열아홉 번째 날입니다. 사순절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며 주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의 임재하심과 도우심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분주한 일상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고자 묵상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묵상하는 시간 동안 사탄이 틈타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우매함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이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너를 모든 악으로부터 네 영혼을 지키시리라. 이어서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은 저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리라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은 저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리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너를 모든 악으로부터 네 영혼을 지키시리라. 말씀을 읽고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구절, 상황에 대한 이미지가 떠오른다면 떠오르는 단어나 구절, 이미지를 묵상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린 내용 중 한 구절입니다. 예수님은 삼 년의 공생애를 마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와 가르침을 주시고 마지막 기도를 하셨습니다. 먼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제자들과 제자들을 통해서 구원받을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제자들과 제자들을 통해서 구원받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은 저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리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 내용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속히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다 하다가 하나님이 부르신 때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은 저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는 것이 아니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십구 세기 미국 최초의 설교자 필립스 브룩스는 기도를 간단히 정의하면 어떤 소원을 하나님의 뜻으로 전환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얼굴을 땅에 엎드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섞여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에 따른 순종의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 세상에 안 계시니 우리를 속히 하나님 나라에 데려가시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남겨질 우리들을 위해 기도하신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은 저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려는 것입니다. 세상에 남겨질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악으로부터 지켜주시길 간구하셨습니다. 세상은 천국으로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까지 남겨진 우리에게 일터가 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떠합니까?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평화롭거나 공정하거나 안락하지만은 않습니다. 세상은 미움과 시기, 질투가 난무하고 욕심이 탐욕으로 악이 가득한 곳이 바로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악으로부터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악과 함께 공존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리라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시편 기자 역시 백이십일 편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순례의 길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임을 확신하며 노래합니다. 주님께서 너를 모든 악으로부터 내 영혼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과의 약속, 마지막의 약속은 모든 악으로부터 내 영혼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세상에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을 바라보며 염려와 걱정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를 악으로부터 지켜주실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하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약속을 지키신 주님께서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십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가 더욱 힘써 기도할 것은 두려움과 염려, 걱정이 아니라 우리가 악에 지지 않고 주님의 선한 능력으로 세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악에서부터 지켜주시길 위한 기도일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소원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 뜻으로 전환하는 기도이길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간구가 세상에서의 필요를 채우는 기도가 아닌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선한 능력을 구하게 하시고 모든 악으로부터 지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담대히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에 의지하며 우리가 소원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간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